이번 일본 구마모토에 있는 아소 그랑비리오 CC를 다녀온 소감은 어떻습니까?
다시 가고 싶다.
근데 진짜 아소 그랑비리오 CC는 온천은 어땠어?
음. 대. 온천은 그냥 나는 쏘쏘.
썼어?
응. 근데
그래도 완전 자연 온천인데도 별로였어?
물이 내가 좋아하는 미끄덩미끄덩 그런 온천은 아니야.
어우. 그런 물은 아니어서?
그리고 온천은 좋은데 근데 나는 조금 이렇게 목욕을 하고 나왔을 때 반질반질하고 미끌미끌한 걸 좋아하는데 뭐 약간은 그리고 여기는 그 오소리가 너무 귀여웠어.
아, 음, 음, 음. 아, 그러지 않아서? 음. <laughs> 그거는 그거고.
엉덩이.
일단은 내가 생각하는 거는 여기 우리가 아소 그랑비리오 가기 전에 유튜브를 꽤 봤었잖아.
응,
근데 맨날 소개하는 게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장점을 얘네들이 얘기하거든.
응,
일단 첫 번째, 비행기 시간이 짧다. 비행 시간이.
응,
우리가 1시간 한 30분? 1시간 40분? 요 정도 것밖에 안 걸리니까 비행 시간이 짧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첫날 가자마자 또 바로 그날 라운드를 한 거잖아.
응, 응. 라운딩 그날 라운드 한 날 기억나는 거 있어.
18홀을. 음, 음, 뭐,
첫 라운딩.
음,
네 생일날이었잖아.
첫 라운드에 첫 홀에 버디.
라운딩에 첫 홀에서 첫 버디. 아, 그거는 이제 평생 잊어먹지 못할 것 같아.
선생님 완전 다들 좋아했지. 음. 그럴 것 같아. 이 영상에도 다 남겨놨으니까 이게 뭐 우리 진짜 이 골프 이런 유튜브 우리 골프 알달팡의 즐거운 골프 여행이라는 유튜브에 완전히 박제된 거지 뭐.
응, 응.
근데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여기 그거가 좋잖아. 무한 주류랑 특히 무한 대게.
무한 대게.
근데 이 대게가 엄청 수율이 좋았단 말이야.
아니,
아니요, 생크 아니에요. 약간 그 앞,
음, 음.
대게를 되게 배부르게 먹어봤냐?
toe 쪽에 맞아서 그래요. 앞대가리.
어, 니들이 게맛을 알아?
그러니까.
아, 게맛이
이러면서.
아이언 연습을 자꾸만 해.
아니라 대게를,
그렇지.
대게를 되게 많이 먹어서,
대게, 아니, 대게 많이 먹어 배가 부를 수 있냐?
저기 응달에 가서 세워.
아유, 그치.
아니면 자기 내려서 빨리 치도 되고.
대게, 근데 보통은 우리 한국에서도 대게를 먹긴 하는데 보통은 막 냉동시켜 놓거나 막 이렇게 해가지고 살이 조금 별로 맛이 없거나 아니면은 특히나 홍게 같은 경우는 너무 짜잖아. 근데 여기는 그러지 않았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
대게를 되게 배부르게 먹어봤냐? 이랬더니 우리 딸이 뭐라는 줄 알아?
음, 음.
히히히, 아.
<laughs> 그거야?
어,
어, 하여튼 그거가 두 번째 그 무한 주류랑 대게를 무한으로 먹었던 거가 있고, 그러니까 그만큼 석식이 워낙 유명해서 재방문이 되게 많은 그 골프 패키지 중에 하나라 그랬거든.
나이스. 살짝 왼쪽이라 그래.
응.
괜찮았던 것 같아, 그런 거는. 그 다음에 뭐 진짜 한 120만 원 돈에 진짜 아무런 추가 비용이 안 들잖아.
빠이빠이.
그린피, 카트비, 캐디피까지 다 해서 뭐 캐디는 no 캐디니까 뭐 캐디 fee는 없긴 하지만
안녕. 아,
응,
보통은 그 카케에다가 캐디 팁도 주고 이래야 되는데 일본 골프는 일단 그 캐디 관련한 게 없으니까 그런 것도 좋았던 것 같고.
응, 응, 응.
네, 맞아요.
완전
음,
아, 그러니까 여기 해저드가 없어.
카트가
음.
이게 화산지대라서
약간 경운기 같긴 해. 근데 재밌어.
그건 이제 첫날 갔을 때 이제 서코스가 그렇고.
제주도처럼 금세 다 말라버리나 봐. 그죠?
근데 아, 이게 워낙 여기가 아소 국립공원이라 이 undulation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
예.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거나 이러면은 여기 물이 차 있을 거야.
웅덩이에 빠지면 못 나와.
그 특히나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 같은 코스로 쳤던 본 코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절벽 막 니가 뭐 등산한다 그랬지.
아니, 네 발로 기어 올라와야 된다고.
네 발로 기어 올라온다 그랬나?
그걸 못 찍은 게 안타깝구려.
아니, 찍혔어.
네 발로 기어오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네 발로 기어 오르는 장면을 처음부터 끝까지는 찍지 않았지만
벙커 간 것 같아. 벙커. 6번 홀
응.
막 네가 네 발로 이거 뭐 걷는 거예요 하면서 했던
파5에서 벙커.
두 발로 못 올라와.
그거는 영상이 있더라고.
90도야. 무슨 각도, 막 암벽 등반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90도 절벽을 운반 올라오는 줄 알았어.
그리고 그 다음에 좋았던 게 이제 온천.
응,
나는 온천이 괜찮았거든. 근데 난 온천 물을 떠나서 일단 내가 원래 이런 골프 패키지 여행을 하면 새벽 완전히 모범생이 되잖아.
응. 왜
그럼 아침에 새벽 진짜 새벽 한 5시 정도면 내가 벌써 일어나가지고 거의 온천 문을 여는 거지. 그리고는 아침에 새벽에 그렇게 온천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저녁에 라운드 끝나고 또 온천하고, 그 다음에 또 5시 반에 무한 또 뷔페 먹고, 또 산책한 다음에 자기 전에 또 온천 가고.
자기 전에.
난 이게 그래서 보통 라운드 하고 나면 우리가 평소에 운동을 안 해서 되게 이 알이 많이 배기거든.
응, 응.
근데 요번에 일본 여행 가서는 이게 다리나 이런데 알이 파스 같은 거 근육통이 안 왔지.
근육통이 안 왔어?
완전히 그러니까 그 원래 이렇게 온천하면서 그 노천탕에서 살살살살 이렇게 이렇게 뭐 종아리 같은 데를 이렇게 이렇게 주물러주고 막 이렇게 마사지를 조금 해줬거든.
응,
그러니까 하나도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응.
하여튼 요번에 일본 여행은 우리가 처음이었지만 너무 좋았다 나는. 그래서 다음에는 하여튼 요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일본 여행은 완전 근데 조금 우리 부부 컨셉이랑은 좀 틀리긴 하지.
끝내준다.
그치.
우리 부부 컨셉은
나는 18을 돌고, 아소,
끝내준다.
있으니까.
그 구마모토 성을 가든지, 구마모토 시내도 야시장도 가고, 근데 미니 관광, 그 진관.
아소 그치. 막 이런 관광을 했어야 되는데. 그치, 그치. 보통, 만약에 오늘 요번에도 18호를 돌아왔을 때 우리가 한 2시쯤 끝났잖아.
근데, 음.
그럼 보통 동남아 같았으면 우리가 분명히 갔을 거라고.
근데 여기 택시비가 너무 비싸, 일본은.
그치, 한, 어디지? 구마모토, 그 구마모토 성까지 있는 데로 가려면 한 시간 반?
30만 원 달러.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 그랬다. 한 시간 정도 걸린다 그랬어.
한 시간.
그 정도의 4인 기준으로 36만 원? 뭐 이렇게 달라고 하니까.
응. 왔다 갔다로.
그 다음에 그 가까이 뭐 한 30분 거리에 있는 아소시는 크게 볼 거는 없는데, 거기도 뭐 거의 한 20만 원 돈 이상 달라고 하니까 조금 그게 조금 완전히 진짜 산속에 박혀서 골프만 친 거지.
그러지.
그래도 국립공원이란 네가 말한 대로 오소리도 보고 진짜 좋긴 좋았지.
우리 뭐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뭐 춤추고 있잖아. <laughs> 아이고. 하여튼 근데 이렇게 음,
나무가 아니 나는 여기 가서 아소그랑비리오 가갖고 좋은 점은 아 참 나무가 예쁘다.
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몽실몽실 복스럽게 생긴 나무들이 그냥 쭉쭉 뻗어 있는지.
음, 음, 음. 이게 삼나무, 일본이 원래 이 삼나무잖아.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이게 나무가 쭉쭉 뻗었는데 이파리는 몽실몽실해서 복스러워.
음, 음, 다 약간 옛날, 그치, 트리처럼 완전히 삼각형. 되게 이쁘긴 하지.
되게 예뻤어.
하여튼, 다음에 하여튼 일본 여행은, 뭐, 북해도든 또 한번 가보고 싶긴 하다. 근데 여기가 아소국립공원에 있는 데가 아소 그랑비리오가 있고, 아소 스카이블루가 있고, 한 세 개가 그때 있다 그랬잖아.
음,
근데 대충 이렇게 막 영상들을 보면 좀 이 컨셉은 비슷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다음에는 이 아소 그랑비리오 말고, 그러니까 요런 패키지 말고, 따로 저게 뭐 이렇게 그 후쿠오카나 요런 쪽에 요즘 워낙 엔화가 싸니까 한 번쯤 다시 갔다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더라고. 그지?
음.
음,
여행은 언제나 좋지, 즐겁고, 일본이든 동남아든 다 좋지 뭐.
즐거움. 그렇지.
거기다 골프까지 치지. 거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기는 내가 야시장을 못 갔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다음에는,
그리고, 음, 그건 동남아 같은 데나 야시장이 있는 거지.
아니, 다음에 일본 가도 야시장은 일본에 조금, 조금 조그만 시장들이,
음. 그런 거는 그러면 도심에 있는 호텔을 딱 근거지로 두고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도심에는, 음,
근데 나는, 그리고 나는 골프장이 매일 틀렸으면 좋겠거든.
그래. 그런 여행하고 싶어. 아니, 그리고 나는 그 시내에, 우리가 그때 태국 갔을 때 시내에다가 호텔 중간쯤에 해놓고 한 30분 차 타고 가서 A 골프장 가고, 그 다음 날은 B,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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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일본도 그런 식의 상품이 있을 거라고. 근데, 음,
그러니까 시내 주변에 호텔을 얻어서, 그래서 야시장도 가고, 뭐 슈퍼마켓, 일본 슈퍼마켓도 가보고, 뭐,
음. 그러면 좋긴 하지. 근데 야, 일본은 아까 30분 가는데 야, 20몇만 원씩 달라 그러는데. 근데 그런 택시비나 이런 것들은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긴 하겠다.
그러니까,
그래도 하여튼 다음에 또 다른 다른 형태의 일본 골프 여행을 우리 또 한번 계획해 보자고.
여행으로 계획해봐. 오케이.
요번 여행은 즐거웠습니까?
Yes, yes, yes.
오케이.
근데 정샘이 행복해.
뭐가?
골프 쳐서.
야, 진짜?
어.
나는
어. 오늘은 요번
이게 사는 거, 이게 힐링이고 사는 거지 뭐.
이게 힐링이야. 그렇지.
돈 벌어서 뭐하나.
<laughs>
그냥 이럴 때 쓰는 거지. 열심히, 근데 뭐 열심히 모았으니까 조금씩 이런 거 쓰는 것도 괜찮아.
그렇지. 좋아, 좋아. 정세민 다음번에 또 부탁해요.
아, 또 좋은 데로 또 가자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소그랑 비디오.
아, 안녕. 안녕.
안녕.
자, 똥개. 부드러운 여자야. 부드러운 여자. 정세미, 부드러운 남자였어.